코미디다, 코미디.
어,
어, 휘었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러프에.
좌우 오비입니까?
네.
자, 그러면은
공이 떨어져 있는 것도 봤어.
자, 그럼 이번에는 드로우를 치겠습니다. 드로우.
어, 어, 죽었다. 본대로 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아, 왠지. 도로 맞으면 안 돼.
어, 언덕 맞고 내려왔어.
카트, 아, 도로 여기 수리지라서 드롭했습니다. 볼! 생크 조심하고 오기. 짧았다. 하, 네, 완벽한 버디 찬스인 것 같아요. 버디 하나. 가자! 가자. 오케이. 아, 똑바로 그냥 바로 봤어야 되네.
살았다.
<laughs>
어.
저기서 오른쪽 백구십에 저기서 오른쪽 백구십에 해저드 있어요.
나이스! 티박스라서 옆으로 드롭하고 칩니다.
어, 잘 쳤다.
어. 다행이다, 씨. 아이고. 크다.
거기서 몇 미터 칠까?
세다, 세다. 와. 그만.
나 몇 미터 칠까, 오빠?
하, 내가 한, 약해.
어? 너 이거 없어.
Four on three 퍼트?
난 three on three 퍼트.
아, 등산이다, 등산.
또 내려오.
안 내려오나? 아, 짧지? 아, 드라이버만 진짜 잘 치면 팔십 대 무조건 칠 것 같은데.
어, good shot. 가라. Nice. 오, run 좋다, run 좋다. 야, 공 있어? 야, 공 집어 던진 거 아니야, 이거? 야, 공 손으로 던진 거 아니야, 이거?
어, 발로 찼다 이 새끼야.
이상은 백스윙 이만큼 백스윙은 다 거리가 백스윙이 소리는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야, S구나. S자구나, S자. 여기 오르막이고 이쪽 오르막이. 어, 오르막 오케이.
오케이네? 하네. 야, 왜 이렇게 잘 쳐?
아, 짧았어. 아, 좀 깊다.
일단 가보실게요.
가봐야겠다.
네.
큰 차이 안 나게 나무 위로 올라가긴 했는데.
어, 괜, 괜찮을 수도 있어. 괜찮죠?
네, 네, 저런 것 같아요.
괜찮다, 이거. 예. 말이 꼬이네. 아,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짧아서. 아, 너무 많이 윈다. 아, 씨. 폰. 또 약해. 와, 또 약해.
쓰리 번, 또 쓰리 번.
스. 아.
큰거 같냐?
클 거야. 칠 번이라서.
아니다.
어, 괜찮네.
나이스네.
어, 맞바람이 있어가지고.
진짜 왜
아, 내, 내, 내 쪽이다. 나보다 낫다. <laughs> 같은 제. 가자, 가자. 버디 가자. 가자! Nice 버디. Yes. 버디. 세다. 아, 오케이, 괜찮네. Nice.
아, 보기.
됐다.
야, 어우.
Nice.
아, 나이스.
Nice 버디. 좋아요. 왼쪽 오비 우측 해저드? 백칠십까지 오비. 라이트 보고 왼쪽 라이트. 야!
오비겠다.
아니, 저쪽은 모래통 지나면 해저드인데.
해저드 모래통 지나면 자, 판정해주세요, 캐디님. 아니야, 모래통에 모래통 넘어갔어.
각도가 너가 너무 막 빨리 말렸어.
아이 미친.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야.
캐디님 판정해주세요.
다 찾아봐야지.
에?
찾아봐야지.
아니야, 판정 만약에 너, 없으면.
없으면 어딘가 있겠지. 많이 안 올라갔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오크통 무조건 넘어갔지.
아니야, 몰라.
미친. <laughs>
빨리 말리더라고.
Good shot. 어디 어디?
여기 뿔 하나 있잖아.
아, 오케이.
맞을 것 같아요.
야, 해저드잖아. 씨. 죽었어도. 아, 예, 공 살아 있습니다.
네, 얼른 준비하고 치실게요.
괜찮죠? 아, 두꺼워. 짧지. 크다.
와, 이렇게 크게 말렸냐.
아, 스톱.
예, 왼쪽 많지 않아요.
네, 네 번째 샷 오케이.
오르막이라.
파할게요.
집중도 안 한다. 어, 요거는 팔십은 내려갑니다.
아, 크다. 마크 할게요. 아, three putt.
쎄! 신우야! 그만 가!
오케이.
오, 좋아.
Three putt. Three putt 제왕 시네루.
쓰리퍼, 쓰리퍼째 왕. 꺼! 꺼!
아이구야. <laughs> 야, 살았다 살았다.
와, 마테이 갔다.
<laughs> 아치.
아니, 왜 따라해요? <laughs>
야, 튀어 쭉쭉 올라간다. 쭉쭉 올라가. <laughs> 아, 우측도 타고 쭉쭉.
오늘 내가 안 되는데.
아, 아니 진짜 드라이버만 아니면 와, 무조건 팔십 대인데 이거 진짜. 하, 진짜 드라이버. 네, 원래 로컬 룰은 도로에 맞으면 최초 낙하 지점인데, 아, 동의를 안 해서 굴러 내려온 데서 칩니다. 괜찮아요. 그거, 이것도 이겨내는 김한길로. 아, 야, 야, 짧어. 아, 스톱.
우와!
오야, 들어갈 뻔했다.
야, 아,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된 거야? 야, 아, 많이 남았네.
소리 볼까요? <laughs> 어.
자, 잡겠습니다.
양.
폰의 오케이에서 보기입니다. 됐다. 아, 양파.
어, 플립샷이야?
<laughs> 아, 왜 이러냐 진짜. 티샷이다.
플립샷이지? 와,
야, 야, 이슨.
아유, 아너가 잘 치셔야죠. <laughs>
<laughs>
가면 공은 있겠네. 야, 이게 무슨 같은 아이언이야.
모른다. Nice out. Go! 아유. 아, 짧았어. 포온이요. 아, 까비. 응. 아.
Nice, nice, nice.
Four on one putt 보기. 좋아요. 막창 이백삼십이요? 애매하네.
뭐가 애매해요?
아니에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치세요. 냅다 치세요. 냅다 치세요.
알겠어요. <laughs> 아,
나한테 한 말 아니야, 오빠?
냅다 치세요.
네.
전혀 애매하지 않은데.
힘껏 치세요.
<laughs>
막창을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왼쪽 오비. 어차피 팔십 대 아니면 의미 없다.
자,
아, 진짜 마콜 오잘공 나와주네. 아이고.
아, 죽었겠다.
조금 위험한데.
아이고. 뒤로 드롭해서. <laughs> 잘 올라갔습니다. Two on 성공. 막창 날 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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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let's go, 파자. 아, 아, 아직 한 발 남았어. 아, 오케이.
안 작았어.
가자! 아, 아, 씨. Good shot! 야, 진짜, 진짜 잘 쳐.